자, 이번 시간에 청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이미 수업을 좀 나가서 선생님이 조금 중요한 거 위주로 좀 수업을 영상을 좀 찍어 볼게요. 청나라는요, 이제 누르하치가 팔기군을 바탕으로 해서 여진족을 통합했다라고 했는데, 중국과 우리나라 사이에 이제 요쪽에 이제 여진족, 만주 지역이잖아요. 이 만주 지역에 살았다 해서 만주족이라 하고 또 다른 말로 여진족이라 하는데, 여기가 이제 조선과 명에 의해서 관리가 되다가 임진왜란 이후에 요 관리가 좀 약해지는 틈을 이용해서 누르하치가 팔기군, 이 팔기군도 인구 비례로 만들어진 단체예요. 인구 비례. 그러니까 얘기하자면 1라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8명, 10명 이런 식으로 묶어서 계속 커지는, 우리가 왜 천호제, 백호제 이런 거죠. 그렇게 인구 단위로 묶어서 군대를 만든 게 팔기군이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해서 여진족을 통합했고 후금을 건국합니다. 후금 건국이 1616년이에요. 홍타이지 때 이제 청나라로 국호를 변경한데, 이때 이제 조선이 청나라를 이제 군주국가로 섬기기를 싫어했어요. 군주국가를 섬기기를 싫어하니 이 군주국가로 우리를 인정해달라. 그리고 이제 청나라 입장에서 명나라로 가려고 하면 뒤에서 이제 조선이 쳐들어온 것에 대한 후방에 대한 두려움도 좀 있었겠죠. 이런 문제들을 좀 해결해달라 해서 홍타이지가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홍타이지가 전쟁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게 이제 그 유명한 병자호란이죠. 그걸 일으켰을 때가 홍타이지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순치제 때 베이징 점령이라 돼 있는데, 요건 무슨 얘기냐 하면, 당시에 이제 청나라가 중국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었는데, 그때 제일 힘들었던 것이 여기 만리장성 끝에 있는 여기가 산해관이에요. 산해관 또는 산해관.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산해관입니다. 산해관. 여기 산해관을 누가 지키고 있었냐? 오삼계라는 장군이 지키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 오삼계를 넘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청나라가. 근데 명나라가 1644년 이자성의 난에 의해서 멸망당하죠. 그래서 이 오삼계가, 이 당시 오삼계 가족도 죽고 하니까 군대를 돌립니다. 군대를 돌려서 청군과 함께 베이징을 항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산해관에서 명군과 오상계와 청나라군이 같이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들어와서 이자성의 난을 이제 이자성 그때 도망을 가고 어쨌든 이자성 난을 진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명나라는 여러분 청나라한테 망한 게 아니라 이자성한테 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병자호란은 이자성의 난 이전에 일어난 거고요. 자, 강희제 때는 무슨 난이 터지냐? 이 오상계가 이 끝에 여기 쿵린이라는 지역, 그러니까 오상계를 비롯한 3명의 장군이 이때 공을 세우는데, 그러니까 청나라가 중원, 그러니까 중국 관내 안으로 들어올 때 요 안쪽 만리장성 이남은 관내라 해요. 안쪽으로 들어올 때 공을 세웠던 사람 세 사람에게 번을 줬는데 제대로 된 대우를 못 받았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오상계를 비롯해서 3번의 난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때 강희제가 이 세 명의 난을 진압하게 되는데 요걸 3번의 난이라고 합니다. 그 3번의 난을 진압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명나라 세력이 도망가서 나라를 유지하고 있었던 게 요 대만인데, 요 타이완 지역까지도 이제 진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북쪽으로는 러시아가 이 당시 시베리아 쪽으로 오게 되는데요. 그 시베리아 지역에 대한 영역을 정한 게 네르친스크 조약이에요. 이때 러시아 황제는 표트르 대제입니다. 그 다음에 티베트를 복속하고요. 성세자성인장이라는데 이게 1711년인데요. 이제 강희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1711년 이후에 태어난 사람에 대해서는 세금을 거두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자연스럽게 그 이전 사람들이 다 죽으면 세금은, 사람에 대한 세금은 없어지죠. 이 당시 일조편법 이후에 토지세와 인구세만 있었다 생각하면 돼요. 큰 세금은. 근데 이제 인구세가 사라졌으니 이제 뭐만 남아요? 토지세만 남죠. 그래서 지세를, 그러니까 지세, 그러니까 아니죠. 정세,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세금을 토지에 옮겼다. 그러니까 이 당시 정세를 사람에 대한 세금이거든요. 이 정세를 토지에 넣었다 해서 지정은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정세를 어디에 포함시켰다? 정세를 지세에 포함시켰다. 이래서 지정은제가 되고요. 요게 이제 시작이 된다. 강희제 이후에 이제 다음 황제가 된 게 옹정제인데요. 옹정제는 러시아하고 카흐타 조약을 한 번 더 맺고요. 이제 그것도 국경선 조정한 거예요. 그다음 지정은제를 확립하고요. 옹정제는 학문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사람인데 대의강미라고 씁니다. 요건 뭐냐면 성리학에서 이와 기로 구분을 하죠. 민족도 이와 기로 구분을 하는데 중심되는 민족이라 해서 중화민족이라 했어요. 그 이외의 민족은 이제 오랑캐죠, 오랑캐.
자, 그래서 이 중화민족은 한족만이 중화민족이다라는 한족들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옹정제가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중화민족은 이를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러니까 요 이라는 이치, 그러니까 사람의 이치를 잘 행하고 자연의 이치나 만물의 이치를 잘 알고 있으면 그들이 중화민족이 될 수 있다. 즉 만주족도 사람의 이치를 잘 행하고 그리고 자연의 이치와 또 세상의 이치를 잘 많이 알고 있으면 중화민족이 될 수 있다. 요렇게 얘기한 게 대의강미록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성리학적 질서를 가지고 그 만주족의 통치를 정리한 게 대의강미록입니다. 자, 그 다음 황태자 밀검법이라는 게 있는데, 황태자 밀검법이라는 게 뭐냐 하면, 그러니까 황태자 밀검법이라는 게 뭐냐 하면, 이제 황제가 사실 이제 이 청나라도 사실 유목민족이다 보니까 장자 상속이 무조건 원칙이 아닙니다. 그래서 황태자 중에서, 그러니까 황제의 아들들 중에서 뛰어난 사람에게 주는데, 문제는 이제 이 간에 이제 갈등이 너무 심하고 또 누군가가 황태자가 될 것이 확실해지면 그 사람에게 권력 집중이 되어서 아버지하고와의 관계도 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당시 이제 동아시아의 전체적인 문제가 뭐냐 하면, 동아시아 전체적인 문제가 뭐냐 하면 아버지가 너무 오래 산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들과의 관계 설정이 굉장히 힘든 부분도 있었거든요. 이런 것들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이제 현판이 있어요. 현판. 그 황제의 옥자 위에 현판이 있거든요. 현판. 그 현판에 이제 뭐 정대 광명이라는 뭐 글도 쓰여 있는데 그 뒤에 이제 황태자 이름을 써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끄집어내서 읽어보는 거. 그때 가서 이제 확인하는 걸 황태자 밀검법이라 하는 거예요. 그 비밀 상주문, 그러니까 황제가 비밀리에 사람들로부터 상주문을 받고 처리를 해서 황제가 정보력을 갖게 되는 거죠. 군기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뭐 국정원, CIA 뭐 이런 거라 생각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CIA 같이 이제 정보 또는 군사 관련된 업무를 바라보던 것이 이제 군기처였는데, 이제 나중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우리나라 의정부나 뭐 이런 것처럼 국가의 최고 조직으로서 이제 국가의 최고, 그러니까 권력기관 또는 의사결정기관 뭐 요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크리스트교 금지 문제는 쌤 명대 때 마테오 리치 설명할 때 얘기를 했는데, 마테오 리치는 제사를 우상숭배로 보지 않았지만 이 당시에 뒤에 온 그 선교사들은 제사를 우상 문제로 보는 경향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 때문에 그 제사를 금지하게 돼요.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제 유교 국가였던 청나라에서 받아들이기가 힘든 거죠. 그래서 크리스트교를 금지하게 되죠. 요 당시에 사실 우리나라 이제 정조도, 그러니까 영종도 시대 때도 천주교가 전파되었을 때 요 문제가 동일하게 발생합니다. 그다음 건륭제는요.
중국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 현재 중국 영토보다 훨씬 더 넓은 영토를 차지하게 되고요. 티베트, 신장, 몽골 등을 정복해 최대 영토를 확보하게 되고요. 이 당시에 이제 메카트닌인 영국 사람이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청나라 입장에서는 외국과의 무역을 공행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인정한 상인들만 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첫 번째, 청나라 입장에서 물산이 우린 필요가 없다. 우리가 물산을 외국에 주는 건 은혜를 베푸는 건데 그거를 상인들을 통해서 마구잡이로 할 수는 없다. 국가에서 관리해야 된다. 요 생각이 하나 있었고, 두 번째는 이거 이제 국가가 좀 그 이익을 좀 독점하고자 하는 부분도 있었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이제 상인들이 이렇게 해서 돈을 벌었을 때 그 상인들 세력을 좀 견제하고자 하는 부분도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국가가 이제 무역을 통제하는 공행체제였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메카트니를 보냈던 영국 입장에서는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 물건이 안 팔린다, 너희 나라에서. 그래서 자유무역을 허용해달라 하면서 메카트니를 보냈지만 이제 메카트니를 굉장히 하대하는 형태로 영국에 이제 분노를 하게 되는 상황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결국에는 나중에 아편전쟁을 가게 된 이유가 되겠죠. 그리고 사고전서라는 게 있어요. 굉장히 큰, 뭐랄까요? 굉장히 큰 창고, 굉장히 큰 창고 4개를 꽉 채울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책이다. 이렇게 해서 사고전서인데요. 뭐 경, 사, 자, 집 이런 거 다 집어넣었다. 뭐 그러니까 경전 또는 뭐 역사책, 또 철학책, 문학책 다 집어넣었다. 요거 할 때 당시 한족의 신사층도 상당히 많이 투입을 해요. 그래서 한족의 신사층들도 요 활동을 통해서 자신들의 어떤 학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거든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회유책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18세기 말에 백련교의 난이 터지죠. 원대의 백련교의 난이 터졌었잖아요. 동일하게 백련교의 난이 터집니다. 왜냐하면 이때부터 이제 조금씩 사회적인 모순들이 발생하게 되고, 특히 팔기군이 또 굉장히 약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세력이 약화되고, 이때 이제 영국으로부터의 아편전쟁이 터지면서 청나라는 조금씩 쇠락의 길을 가는 거죠. 지배체제를 좀 보면요, 강경책과 회유책인데 이건 뭐 한족에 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만주족 통치를 강하게 억압하는 방법과 잘 살살 달래는 방법이 있는데, 강하게 억압하는 방법이 이제 변발이라든지 호복을 강요. 호복은 이제 만주족 옷이죠. 또 사상을 탄압한다든지 뭐 문자옥이라든지요, 금서 같은 걸 지정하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중국의 한자는 요 한자가 어떤 이름에 쓰인다든지 요 한자를 찢어서 보면 요렇게 해석할 수 이런 게 있어요. 그런 걸 통해서 아, 이거는 너희가 우리를 비판하려고 이 한자를 쓴 거지, 요렇게 몰아가서 문자옥을 일으킨다든지요. 또 만주 문자를 또 사용하게 한다든지 라는 게 있어요. 하지만 회유책은 망한 병용체라고 해서 주요 관직은 만주족과 한족 같이 임명합니다. 이게 왜 회유책이 되냐 하면, 원대 때 생각해보면 한족 거의 관직을 임명하지 않잖아요. 예, 거기에 비하면 굉장히 열린 자세라는 거죠. 그리고 과거제를 통해서 한족도 등용하고요. 그러니까 아까 사고전서처럼 대규모 편찬사업을 투입해서 회회책을 실시합니다. 지방 통치는요, 크게 이제 4단계로 구분하면 되는데, 한족이 처음 이제 다스리는 지역을 이제 군현제로 다스리는 거, 이건 직접 통치고요. 그러니까 변이라고 해서 간접 통치 지역이 있고, 우리나라나 베트남처럼 조공을 받는 지역이 있고요. 상관이 없는 에도막부가 대표적이죠. 일본의 에도막부처럼 상관이 없는 그런 지방 통치 체제가 있다. 이때 이제 토착자를 통해서 간접 통치하는 걸 이제 변부라고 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요. 경제적으로는 초반에 청계령이 조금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정성공 세력이 있었잖아요. 타이완에 정성공 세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 정성공 세력과 그 중국 본토와의 관계를 좀 끊기 위해서 바닷가로부터 사람들이 일정한 이상으로 안쪽 들어가 살려고 합니다. 그게 청계령이에요. 그래서 청계령을 내려서 타이완과 관계를 좀 끊어버리려고 했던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상인들의 해외 진출을 허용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일본으로 많이 넘어가요. 그래서 일본에서 청나라 상인들에게 내렸던 게 신폐입니다. 이제 일본에서 청나라 상인들에게 줬던 게 신폐고, 일본이 일본인한테 줬던 건 수인장이에요. 나가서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또 광저우를 설치했다라는 얘기, 광저우에 공행 설치했다는 얘기 했었죠. 동서교역도 확대가 되면서 이슬람 상인들의 활동 및 서양 상인들의 진출 교역이 확대가 되었고요. 비단차 도자기 수출, 그리고 일본과 아메리카로부터 은이 대량 유입돼서 이 당시 청나라가 은의 무덤이다. 그러니까 은은 태어나면 청나라로 다 모인다. 이 정도였어요. 그래서 지정은제라는 게 사실은 은으로 낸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세금을 은으로 거둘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번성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학문은 이제 고증학이 나오는데, 고증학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훈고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것이 진짜로 말하고자 하는 게 뭔가. 그러니까 곧 경전이 있으면 경전의 뜻을 정확하게 밝혀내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자연의 이치도 마찬가지죠. 정확하게 그걸 밝혀내는 건데, 요거하고 다르게 이제 공양학은 뭐냐면 이걸 너무 하다 보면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 이제 이해해야 되는 건, 그러면 현실성을 좀 갖자라는 게 공양학인데, 이 공양학하고 뭐는 또 구분할 수 있어야 되냐면 실학하고는 구분할 수 있대요. 실학은 경제나 사회 분야에서의 개혁, 자, 경제 분야에서의 뭐 생산력 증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공양학의 현실성은 정치적인 분야예요. 그러니까 어떤 정치적인 문제가 있을 때 요것을 현실적으로 이 정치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래서 공자님이 얘기하신 내용이 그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정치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 공자님 말씀은 그저 인생에 잘 살고 못 살고만 얘기하신 게 아니라 정치에서도 이런 걸 해야 된다라는 옳음을 얘기하신 거다. 그러니까 정치에서의 현실성을 얘기한 게 공양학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요. 그다음에 사고전서 아까 얘기했고요. 서민문화는 홍유문과 경극이 있죠. 경극이 이제 중국의 대표적인 문화니까 모르는 학생들 한번 찾아보고요. 공연문화는 작극, 원곡, 공극, 경극으로 갔다. 원대 원곡 같은 거 또 중요하죠. 뭐 비팍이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 한번 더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청대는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쌤이.